저희가 낀따마니에서 숙소를 캠핑장으로 잡았거든요. 글램핑 하려고. 그래서 바베큐도 해먹으려고 재료 샀어요. 숯도 사고 이 고기랑 먹을 상추, 음료, 콜라, 쌈장도 샀어요. 저는 고기를 쌈장 맛으로 먹거든요. 짐 들고 숙소.
Thank you, thank you. Ih, video na ibu nani masak deh.
비디오.
Video ya.
<laughs> Video for a recording.
Ya, video.
You're born in this place? 낀따마니에서는 캠핑장으로 숙소를 잡았거든요. 그 중에서 글램핑으로 예약을 했어요. 근데 숙소 바로 앞에 view가 미쳤죠. 아침에 일어나면은 딱 이 view를 보는 거예요. 잘한다, 이저균. <laughs> 눈 매워. 여기 주인 아저씨가 도와주고 계세요.
Oh, this your rice? Your rice?
고기가 늘어붙어서 씨, 안 뒤집을 수도 없고.
기름이 많이 안.
딱
영! 어. 영? 고구마. 미쳤다.
하도 걸어서.
이거 그냥 미끄러지겠는데?
아까
아, 발 뭐냐 진짜. 이동은 개더러워.
너무 가깝나? 어, 됐다.
아이스크림 버거. 몬다나 델 카페 화장실인데 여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좋아요. 동생이 친구 데리러 우붓까지 갔는데 기다리다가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. 식당에 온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밤 온천 하러 갔다가 허탕 치고 샤워하고 불멍하면서 맥주 마시고 있어요. 희지야, 가까이.
얘 여기 두드려주면 좋아하지 않아?
넌 이름이 뭐야?
봐봐, 좋아하는 거 봐.
얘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았어. 그러니까 일단 안. <laughs> 저기요, 뭐 하세요? <laughs> L-O-V-E love.
일부러 안 나오게 찍고 있어. 빨래.
저거요?
저기 저. 아, 개웃겨. <laughs>
약간 찍자.
그래?
여기서 기념.
엊그제 넣었을 때 진짜 밥을 무슨 요렇게 묵지? 예! <laughs> 오늘 운빨 죽여줌. <laughs> 계란 소리, 계란 소리. 아, 왜 보여줘?
아유, <laughs> 계란 없어.
계란 보여줘. 보여줘, 보여줘. 아, 손에 있잖아.
없어.
팔이야.
진짜 해줄게, 여기를.
무릎이.
아유, 긴장돼.
약간 계란. 오호 씨.
아, 정도는 나오겠지. 진짜?
아니, <laughs> 방금 뭐 터진 거야, 근데? 어디서 터진 거야? 내 거야? 살짝 터졌어. 도균이 순환시대 아니야?